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동생이 선물을 받은 걸 조립해볼 건데.
아니, 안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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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하세요. 현옥이. 현옥, 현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현옥, 현옥, 현옥.
자, 우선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옥, 현옥, 현옥. 어지러워요. 야, 알코올 진짜 크게 나오게.
자,
너무 크다.
봐봐요.
하늘에 떨어져요. 뭐, 다 떨어지마. 바닥에 떨어진다. 안녕하세요. 제발, 잘 보세요. 잠깐만요.
이거 설명서도 있고 그래요.
자,
이거랑
이렇게 작은 거가 될까?
하지 마세요. 이런 것들.
엄마다.
우선 어쨌든 설명서 어디나요?
네.
방금!
엄마, 이것 봐봐. 나 레고 받아 조림물로.
그래서 설명서는 몇 쪽까지 있나?
할게요. 여기, 여기, 여기. 누나 먼저 여기 줘. 먼저
1번부터 시작.
이거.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찾아볼까요? 이거다. 여기 있다. 이거 아니죠.
사고, 사고. 엄마, 또구.
소시지 현우 남영이.
또구다, 또구.
뭐예요?
엄마 한 입만 주면 안 돼?
네.
응.
이거 뭐예요? 엄마가 이걸 주셨어요.
또 해야지. 또 해줄까? 현우가 아빠 한 입만 주자. 남영 아빠 한 입만.
응.
우선 필요한 게 이거랑
응.
이거.
여기 미는 건초?
잠깐만.
민주감?
어우!
귀신이야? 얘는 이렇게 성의가 없어, 보면서.
이거랑.
자, 우리 똑같은 것끼리 모으자.
필요한 거야.
응.
가리지 마세요. 약간
귀신이네. 떠다니네.
이거랑
아니가 그 여자가?
이거 하지 마세요. 하지 마.
일단 백출.
이거랑 더 있는 게 왜 없지?
응.
이거 아니에요. 하죠.
만들어 올게요.
얘 그래서 살아난 거야?
싫어. 할래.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할리가
이거 보이죠? 이거.
저희 할리입니다.
해요.
<coughs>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아직 시작하지도 않았습니다.
한동하요 누나 이상한 누나 이상한 누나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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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루롱 아세고
셋, 셋, 셋.
모두 오늘은 여기까지.